미쳤어? 지금 12시밖에 안 되는.
一直一直往前走，不停的努力，可能与不可能，执着在心中。所有泪水、汗水，赤裸的在眼前。穿梭黑夜白天，希望会有一天。我知道我有蜕变。Yeah.
好的能先给我吗？
有一个有两个人不有一个准备好了吗？
我好了。
好了好了的先扫。
好了，先给我扫。
他那个台胞证不大好弄，那你先扫我的。
对
刚回去那话不要搞错。
对，别弄混了。
我们在家里的话，我现在在家里做了，我现在
一个人一个人一个人，对。等一下，等一下，老师。
张嘴。
结束了是吧？
一定要做啊！
뭐야? 너무 웃긴 거. 배추, 고구마, 옥수수도 있네. 나 이런.
감자도 있네, 다행히 오늘은. 야채만 이렇게 잔뜩 갖다 줬어. 아, 다 먹지도 못하는 거. 웬일 기름도 줬네. 다 샜어. 이거 뭐 착즙해 먹으라는 거야? 쌀도 있고 고기도 있네, 웬일로 오늘은. 아, 쌀. 아, 이거 못 먹어, 진짜. 너무 짜. 맨날 이런 걸 줘. 짜 죽겠는데. 아, 기름 못 먹고 좀 귀신이 붙어서 맨날 기름을 줘. 짜증나. 토마토만 먹을 수 있겠네, 여기서.
做好核酸，乘78号电梯上楼层。
做好核酸，乘
아니, 코로나 검사를 도대체 몇 개를 더 해야지 만족이야. 미친. 얘는 차도 줘. 중의약 차를.
做好核酸，乘78号电梯上楼层。做好
요, 휴지, 웬일? 미쳤다. 웬일로 제대로 된 걸 줬어? 면, 요, 휴지. 휴지가 제일 대박인데? 치약, 요, 설탕. 씨, 장난 아니야, 지금? 짠지. 웬일이야. 이제 격리 끝나갈 때쯤 되니까 이제 우유 미쳤냐? 이건 뭐야? 아, 간장. 웬일이야. 미쳤나봐. 이건 뭐야? 생강즙? 요, 세제! 미쳤어. 세제도 줬어. 미쳤다. 아직도 이렇게 많아. 검사할 게. 미쳤어.
上楼层。做好核酸，乘
뭐가 이렇게 많아? 아, 드디어 또 왔구만. 아, 진짜 이런 거 쓸데없는 거 이런 거 좀 안 보내줬으면 좋겠어. 진짜 이런 거 먹지도 않는 거 진짜. 아, 라면 이런 거나 보내주지 차라리. 아, 진짜 생각 진짜 가지 먹지도 않는 가지. 아, 미쳤어 진짜. 이건 또 뭐야? 고기.
이건 또 뭐야? 말도 안 돼. 진짜 누가 먹는다고 이런 걸 보내주는 거야, 진짜. 어이없게. 계란도 4알. 이것도 계란도 아니네. 오리알이네. 아, 진짜. 진짜 나는 진짜 이게 무슨 초등학생도 아니고 맨날 이런 걸 보내줘. 말도 안 되는 거.
杨浦区这个凤城三村估计要迁村了，所有的人全部要把他拉走。来了100多个公安，上门请，动作搞大了。